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고려시대 시인 오세재의 한시 병목을 감상하겠습니다. 오세재의 생애입니다. 고려 전기의 문인이고요. 1151년에 진사시에 합격하고요. 명종 때 과거에 급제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은 벼슬을 하지는 못했고요. 이 일로가 세 번이나 천거했지만은 벼슬을 못했습니다. 30세 어린 이규보와 친했다고 합니다. 1199년경에 경주에서 세상을 떠납니다. 병목, 눈병에 걸려. 이 시의 형식은 오원율시고요. 주제는 눈병이 나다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노여병상기, 궁년일포이. 몸은 늙고 병까지 함께 왔는데 평생 동안 벼슬 자리도 못 얻었네. 현아 다엄예, 자석소광희. 눈은 어두워 무엇이 가린 것 같고 눈동자는 광채를 잃었네. 겁조 등전자, 수간설후희. 등불 앞에서 글자 보기 겁이 나고 눈 온 뒤에 햇빛 보는 게 겁나네. 후간 금방파, 폐목 항망기. 합격자 명단 보는 걸 그만둔 뒤에 눈 감고 세상일 잊는 걸 배워야겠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노여 병상기, 한자 뜻은 늙을로 더불려 병병 서로상 기다릴기. 해석은 몸은 늙고 병까지 함께 왔는데. 궁년 일포이, 한자 뜻은 다할궁, 나이연, 모든 일, 배포, 어디. 해석은 평생 동안 벼슬자리도 못 얻었네. 포이는 벼슬을 하지 않는 선비를 말합니다. 현아 다엄예, 한자 뜻은 거물현, 꽃화, 마늘다, 가릴엄, 가릴예. 해석은 눈은 어두워 무엇이 가린 것 같고, 현화는 눈을 말합니다. 자석 소광희, 한자 뜻은 자줏빛자, 돌석, 적을소, 빛광, 빛휘. 해석은 눈동자는 광채를 잃었네. 자석은 눈동자를 말합니다.
겁조 등전자, 한자 뜻은 겁낼 겁, 비출조, 등등, 앞전, 글자자. 해석은 등불 앞에서 글자 보기 겁이 나고, 등불 앞에서도 글자가 잘 보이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수간 설후희, 한자 뜻은 겁낼 수, 볼간, 눈설, 뒤후, 빛휘. 해석은 눈 온 뒤에 햇빛 보는 게 겁나네. 이 숫자는 이때는 부끄러워할 수가 아니고 겁낼 수입니다. 그리고 눈 온 뒤에 이제 그 빛이 눈에 반사돼 가지고 눈부셔 가지고 이제 물체를 잘 못 보는 거죠. 후간 금방파, 한자 뜻은 뒤후, 볼간, 금금, 방목방, 마칠파. 해석은 합격자 명단 보는 걸 그만둔 뒤에. 금방은 이제 그 과거 시험에 합격자 이름을 적어 놓은 그 벽보를 말하는 거고요. 아마 오세재가 벼슬을 못해서 상당히 나이가 들어서도 과거 시험을 계속 봤는데, 아, 이제 그만 몸도 안 좋고 하니까 이제 시험을 그만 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 폐목 학망기, 한자 뜻은 다들 배, 눈목, 배울학, 잊을망, 털기. 해석은 눈 감고 세상일 잊는 걸 배워야겠네. 망기는 세상 일을 잊는다 그런 의미도 있고, 또 욕심을 잊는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노여병상기, 국년일포의. 몸은 늙고 병까지 함께 왔는데 평생 동안 벼슬자리도 못 얻었네. 현아 다엄예, 자석소강희. 눈은 어두워 무엇이 가린 것 같고 눈동자는 광채를 잃었네. 겁조 등전자, 수간설후희. 등불 앞에서 글자 보기 겁이 나고 눈 온 뒤에 햇빛 보는 게 겁나네. 후간 금방파, 폐목 학망기. 합격자 명단 보는 걸 그만둔 뒤에 눈 감고 세상일 잊는 걸 배워야겠네.